안녕하세요, kimhyuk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이천에 위치한 원적산으로 비박이 아닌 백패킹을 나왔습니다. 지금 가고 있는 이 원적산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의 알프스라고 불릴 정도로 매우 매우 산 능선이 아름다운 그런 곳입니다. 오늘은 2월 6일 입춘이 이틀 지난 날로 현재 낮 기온은 영하 5도, 새벽 기온은 영하 12도까지 내려가는 그런 날입니다. 이틀 전만 해도 날이 갑자기 <laughs> 따뜻해졌었습니다. 그때 따뜻해진 기념으로 밖으로 나가자 이랬는데 스모그랑 황사가 어마어마해서 나갈 엄두를 못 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북쪽에서 차가운 바람이 대한민국을 지남으로써 날이 많이 화창합니다. 저 멀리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최근 들어서는 가시거리가 제법 나오는 편입니다. 밑에 들머리부터 여기까지 쉬지 않고 계속 올라왔더니 숨이 차네요. 오늘 목표로 하고 있는 박지 같은 경우에는 영원사 주차장에서 대략 2.8km 정도 되는 원적산 정상이 아닌 천덕봉으로 현재 이동해주고 있습니다. 산행 시작한 시간은 오후 4시이며 해가 지는 시간은 오후 5시 반입니다. 좀 늦게 출발해서 그런지 빨리빨리 지금 가지고 있어요. 저는 이번 원적산 산행이 두 번째입니다. 대략 5, 6년 전에 이 친구들이 등산하러 가자 그래가지고 한번 따라와 봤거든요. 능선에 올라가기 전까지는 그렇게 조망이 막 보이거나 그러진 않아요. 하지만 능선에 올라가면은 너무너무 멋진 원적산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차 타고 오게 되면은 꽤 많은 고도를 치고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숨차 <laughs> 시원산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서울과 경기도 근교에 이제 거주하고 계시는 많은 등산객 분들과 백패커 분들이 찾는 그런 곳입니다. 야, 초반에는 역시 산은 산이네요.
산 들머리에서부터 대략 600에서 700m 정도 올라와줬습니다. 현재 <laughs> 이쪽 방향으로 대략 2km 정도만 가면은 오늘의 목적지에 도착하게 됩니다. 산 오르다가 잠깐 쉬어줬거든요. 야, 춥습니다. <laughs> 생각해보니까 최근에는 산보다는 바다로 많이 갔던 것 같아요. 강화도도 그렇고 인천도 그렇고 뭔가 겨울바다를 많이 만끽하고 싶어서 떠났었는데, 야, 이렇게 산에 오니까 너무 좋네요. 현재 전국적으로 이 산방 입산 통제 기간이 시작되었습니다. 대략 1월 20일경으로 본격적으로 시작을 됐고 올해 5월까지 이 입산 통제 기간이 진행되고 있으므로 만약에 백패킹 하시거나 산행 진행하실 분들은 영상 하단 설명란에 제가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이 링크를 통해서 내가 가려고 하는 산 그리고 박지가 금지 구역에 포함이 됐는지 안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 11월경에 임실에 있는 오봉산을 제가 구역을 잘못 체크하는 바람에 범칙금을 좀 세게 냈습니다. 그건 제가 잘못해서 낸 부분이기 때문에 당연히 내야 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들 꼭 <laughs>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쉼없이 오르다 보니 어느덧 산의 꼭대기가 보이고 있습니다. 마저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현재 1차 목적지로 하였던 해발고도 564m인 원적산 정상에 도착하였습니다. 대략 1시간 정도 걸려서 산 정상에 도착하였습니다. 산 오르면서 많이 지루할 수도 있겠지만 정상에 도착했을 때는 그 지루함을 모두 해소시켜 줄 만큼 아주 멋진 조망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이곳 원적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우측이 현재 사격장 불발탄 지대로 지정이 되어 있어서 드론 촬영이 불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이곳 산 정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능선이 전부 다 방화선 작업이 되어 있어 시야가 탁 트이고 뭔가 눈이 맑아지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산 오를 때는 못 느꼈는데 이곳 능선에 도착하고 나니까 바람이 제법 차갑게 불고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원적산 정상 아니면은 요 앞에 보이는 천덕봉 가는 길목에서 하룻밤 많이 묵는다고 해요. 오늘 원적산 정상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 뻘 되시는 분들 두 분이서 하룻밤 묵으려고 올라오셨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천덕봉 방면으로는 현재 한 번도 <laughs> 이동하는 거를 못 봤습니다. 아마 저 혼자 하룻밤 묵을 듯 해요. 이 산 정상은 눈이 이렇게 안 녹은 상태로도 있고 약간 미끄러운 구간도 많이 있으므로 등산하실 때 조심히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저 멀리 원적산 정상이 보입니다. 그리고 해는 너무 멋있게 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틀간 날이 많이 따뜻했습니다. 그 대신에 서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에 의해서인지 모르겠지만 스모그와 미세먼지가 좀 많은 날이기도 합니다. 어제랑 비교하면은 <laughs> 오늘은 많이 양호한 편이에요. 이제 진짜 정상까지 머지 않았습니다. 마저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목적지 해발고도 634.3m인 원적산 천덕봉에 도착하였습니다. 4시에 산행 시작해서 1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현재 5시 30분입니다. 오늘의 일몰은 5시 45분에서 50분 사이라고 하는데 이제 20분 안으로 해가 질 것 같아요. 해가 지기 전에 빨리 자리를 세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텐트를 갖고 왔습니다. <laughs> 현재 자리 세팅 완료하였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텐트를 쳤어요. 그리고 혼자 할 줄 알았던 백패킹을 <laughs> 저 멀리 다른 백패커 분들이 올라오셔서 그나마 안전하게 오늘 하룻밤 묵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항상 사람 없는 곳에서 저 혼자 잤거든요. 오늘은 사람 있는 곳에서 하룻밤을 묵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해가 져버렸습니다. 이제 시간도 많이 늦었고 이제 해가 더 지기 전에 빨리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추워. 식사 모두 준비 완료됐습니다. 항상 이 하덴코만 먹었잖아요. 오늘은 편의점에서 노랑 옥수수도 하나 챙겨왔습니다. 바레체를 따로 안 들고 왔기 때문에 얘를 빼주고 지금 이 남아있는 열기를 이용해서 얘를 쪄줍니다. <laughs> 밥 다 먹을 때쯤에는 얘가 다 데펴져 있습니다.
오늘은 핫앤쿡 라면의 밥 쇠고기 미역국 맛을 챙겨왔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 라면의 밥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소량의 라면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라면을 먹는 <laughs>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항상 제가 비박을 하잖아요. 텐트 없이. 와, 오늘은 이렇게 텐트를 쳐주니까 정말 궁궐입니다. 궁궐. 바람이 전혀 안 들어오고, 오, 안에 이렇게 미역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백패킹 나온 이유는 최근에 제가 비박을 했잖아요. 근데 비박을 했는데 가위를 너무 세게 돌린 거예요. 이게 어느 정도 눌린 가위냐면은 제가 그때 잠에 들었는데 제 귓속으로 사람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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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소리를 계속 저한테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 상황이 주변에 나뭇가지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엄청 들렸거든요. 바람도 많이 부는 날이었기도 하고 뭔가 계속 1시간 넘게 그 소리를 들으니까 저도 모르게 너무 예민해지더라고요. 그렇게 하다가 이제 트로트를 들었죠. <laughs> 이제 그렇게 해서 1시간 뒤에 잠을 들었는데 막 제 온몸을 만지는 듯한 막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너무 소름 돋아가지고 그때가 새벽 5시 반이었거든요. 그때부터 해가 7시 반에 떴는데 해 뜨기 전까지 계속 깨 있었어요. <laughs> 그리고 그날 아는 동생 병문안을 갔거든요. 그 동생이 이제 부부가 같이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근데 제가 다녀온 날 둘 다 악몽을 꿨다고 합니다. 와, 그거 너무 미안해가지고 딱 드는 생각이 다음 촬영 때는 비박보다는 사람이 많이 다니는 백패킹 장소를 가자, 음지보단 양지로 가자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텐트를 챙겨서 사람 많은 원적산에 오게 됐습니다. 현재 식사 끝마치고 잘 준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와, 오늘 굉장히 춥습니다. 새벽 기온 최저 영하 12도까지 내려간다고 하는데 현재 시간 저녁 8시거든요. 지금 영하 12도입니다. <laughs> 보이시나요 이거? 보이시나요 이 김? 텐트 아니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꽤 춥습니다. 이런 날 밖에서 비박이 아닌 텐트를 가지고 백패킹을 나왔습니다. <laughs> 그건 천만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며칠 전 영상이 지금 다시 봐도 살짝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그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댓글로 위험한 곳에서는 좀 자제해달라 이런 말씀이 좀 많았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많이 반성하고 있고 큰 문제 없이 잘 마무리되긴 했지만 만약에 상황이 안 좋았으면은 지금 저는 이 자리에 없겠죠. 그래서 이제 최대한 만약에 비박을 하더라도 이런 돌박지 이제 최대한 좀 자제를 할 생각이고 걱정 끼쳐드리는 영상은 이제 많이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구독자 이벤트로 핫앤쿡을 드렸는데 이때 당시 구독자가 1000명에서 1500 정도 됐었습니다. 와, 그것도 이제 500명, 600명일 때에서 갑자기 확 올라가가지고 너무 놀랐거든요. 근데 지금 기준에서 구독자가 곧 있으면 5000명이 됩니다. 이건 또 무슨 일이야. <laughs> 항상 감사의 따름입니다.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저 혼자만의 힘이 아닌 이제 많은 분들이 저를 응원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결과물이기 때문에 이제 5000명 기념해가지고 이제 감사 이벤트로 이벤트를 할까 합니다. 1등 상품은 대략 한 10에서 15만원 상품이 될 것 같고, 이제 2등 상품은 한 3만원에서 4만원 정도 되는 그런 제품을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한 마음뿐이고 이제 많이 부족한 채널이지만 더욱더 열심히 해서 최고의 채널이 되도록 한번 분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슬슬 침낭 안에 몸을 쏙 넣어가지고 하룻밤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일몰을 못 봐서 많이 아쉽긴 하지만 내일은 오늘보다 날이 좀 더 쾌청하다고 해요. 그래서 일출은 문제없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박할 때 항상 잠자기 전 멘트가 살아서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인데 오늘은 <laughs> 좀 바꿔보겠습니다. 오늘 밤 따뜻하게 편하게 하룻밤 묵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아침에 봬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현재 시간은 오전 7시 24분입니다. 오늘 아침 일출은 7시 반부터 시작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laughs> 날이 많이 흐립니다. 현재 이곳이 영하 12도입니다. 영하 12도인데 그래도 다행인 거는 오늘 바람이 전혀 불지 않았습니다. 새벽에 한 두 번 깬 거 빼고는 <laughs> 아주 아주 편안하게 잘 잤습니다. 역시 방수포보다는 텐트가 좋습니다. 오늘 제 입김 닿은 부분은 이미 다 얼었고 이렇게 조금만 더 앉아 있다가 해 뜨는 거 마저 보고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네, 더 춥네. <laughs> 다시 온도계로 확인을 해봤거든요. 아까 전에는 텐트 안에서 온도를 쟀을 때는 영하 12도였는데 이게 문을 여니까 지금 영하 15도, 6도까지 내려갑니다. 역시 산 정상은 춥습니다. <laughs> 오늘 아침 일출 시간이 7시 반이었거든요. 근데 낮게 깔려있는 구름들 때문에 현재 시간 7시 50분, 20분 뒤에 해가 떴습니다. 지금 날이 무척 추운데 이게 최근에 갔던 바닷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닷바람이 차가워서 체감기온이 영하 20도 이런데 이곳 같은 경우에는 산 정상이잖아요. 아, 체감기온이고 뭐고 그냥 영하 15도, 20도입니다. 백패킹은 이런 겨울 산 정상 백패킹이 추위를 만끽하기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제 집 가는 길에 맛있는 순댓국집이 있거든요. 뜨끈한 국물에 몸을 좀 녹여야 되겠어요. 와, 진짜 지금 입도 얼고 코도 얼고 손 장갑 끼고 있는데도 장갑도 엄청 차갑습니다.
깔끔히 정리 완료하였습니다. 아직 요 뒤쪽에 주무시고 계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오늘 영상 마무리는 이곳 천덕봉 정상이 아닌 어제 지나쳤던 원적산 정상에서 영상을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저 이동해 볼게요. 확실히 해가 뜨고 나니까 <laughs> 미끄러워. 확실히 해가 뜨고 나니까 좀 따뜻해졌습니다. 그래도 현재 이곳은 영하 14도, 3도 정도 됩니다. 입이 언 거 봐. <laughs> 날이 춥긴 추워요. 현재 시간은 오전 9시. <laughs> 저 멀리 보이는 천덕봉에서부터 대략 20-30분 정도 열심히 걸어서 이곳 원적산 정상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확실히 최근 있었던 미세먼지 여파로 인해서 시야가 뿌였습니다. 그래도 <laughs> 너무 좋습니다. 어쩜 이렇게 멋있어. 오늘은 이곳 원적산 천덕봉에서 하룻밤을 묵어봤습니다. 어제 산 등산할 때는 날이 그렇게 안 추웠거든요. 새벽이 되니까 영하 15도, 16도까지 와 <laughs> 무척 추웠습니다. 그리고 얘기 들어보니까 오늘 이곳 원적산 정상에서 한 텐트 6동이 있었대요. 만약 원적산에서 백패킹을 하고 싶은데 사람이 많은 게 싫다 그러면은 이곳 정상에서 1.5km 정도만 가면은 제가 묵었던 천덕봉이 나옵니다. 물론 가는 길이 좀 험난해요. 계단이 하도 많아가지고 그거를 감안하고 충분히 갈만한 곳이다. 왜냐면은 그곳은 사람이 적기 때문에. 저같이 약간 내향적인 사람들은 이곳 원적산 정상보다는 천덕봉 정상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얼굴이 제법 많이 빨개졌어요. 저는 이제 이 산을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오늘 날이 굉장히 추웠지만 그래도 충분히 겨울산을 느낄 수 있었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물론 눈은 없었어요. 그리고 산 내려가면은 맛있는 순댓국집이 하나 있습니다. 그곳에서 뜨끈한 아침밥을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엔 더 여러분을 멋있는 곳으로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